제가 신앙에 관심을 많이 갖기 시작했고 미국에 이제 유학을 하면서 그리고 그 나름대로 힘든 시간을 보내면서 이제 우울증을 겪고 향수병에 많은 것들이 있었는데 그거를 저는 힘든 시간에 하나님을 찾으면서 이제 신앙을 하기 시작했거든요. 그런데 이제 하루하루에 하나님을 만나가면서의 즐거움과 이런 것들을 통해서 제 나름대로의 간증거리들을 많이 생겨서 살아가는 제 주위에 있는 친구들 아니면 만나는 모든 사람들, 처음 보는 사람들, 버스 옆에, 지하철 옆에 있는 사람들한테라도 막 제 간증을 얘기하고 막 그런 거를 되게 좋아했었어요. 그러다가 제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날들을 보냈다고 생각했는데 나를 많이 믿지 않았었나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된 것 같아요. 제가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다 이제 얘기하지는 못하고 흔히 말하면 이단이라고 하는 곳에서 있었다가 최근에 이제 성령의 도우심으로 나오게 됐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서 아무 사람들의 이야기도 들리지 않았고 그리고 오직 제가 정말 하나님 도움 안에서 하나하나 살펴보려고 하고 객관적으로 보려고 할 때에만 정말 무엇이 옳고 그른지가 보였거든요. 근데 그거를 하기까지가 너무나 많은 시간이 걸렸지만 그 가운데서 너무나 많은 이제 사람들과 부딪히고 교리적인 싸움을 했어요. 그래서 몸과 마음도 너무 힘들고 부모님과도 너무 많이 다투고 그런 가운데 정말 쉼이 필요해서 여기저기 <laughs> 갔었고 또 이곳에 오게 됐거든요. 원장님을 통해서 사모님을 통해서 많이 배우고 익힌 것 같아서 참 기쁘고 아직도 해나가야 될 것들이 많고 다져가야 될 것들이 많지만 하나님을 실제로 경험하고 체험하고 하는 분들을 통해서 이제 느껴진 에너지와 또 그것들을 듣는 사람들을 통해서 또 저희가 나눌 수 있는 은혜들을 보면서 참 감사한 시간을 지냈고 저 또한 더욱더 강한 신앙 그리고 강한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지려고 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